구독으로 가장 빠르게 파워축구를 만나보세요. 서울 이랜드 대 김포에프씨 K리그 투 십육 라운드 프리뷰 파워축구. 네, 서울 이랜드입니다. 지난 라운드 쉬고 왔습니다. 칠 위 기록 중이고 십 득 십이 실점, 홈에서 무패입니다. 이무긴 하지만 광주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를 거뒀고, 김포는 안양에게 일 대 영으로 꺾였습니다. 구 위 기록 중이고 십팔 득 이십육 실, 득점력은 경쟁력 있지만 실점은 아쉬워요. 예, 양팀 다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서울 이랜드 같은 경우는 최근 이 연패를 기록 중이고 경기당 일 점에 못 미치는 득점력, 그리고 경기당 일 실점을 계속 내주고 있다는 점이 수치상으로 안 좋은 거고, 김포에프씨 같은 경우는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. 뭐 신생팀답게 뭐 어느 정도 예견돼 있었지만 말이죠. 서울 이랜드 스쿼드 사이즈 서른아홉 명, 김포 서른일곱 명, 몸값 총액 서울 이랜드 백십칠억, 김포 칠십삼억, 서울 이랜드 용병 세 명, 김포 두 명, 서울 이랜드가 이십오 점 이 세로 어린 팀이고 실업리그 시절에 서울 이랜드 트로피 여섯 개 땄더라고요. 김포 한 개, 서울 이랜드 현역국대 한 명, 이재익 선수 유이십삼 이하 레벨로 일곱 명, 김포는 현역국대 유이십삼 레벨 없습니다. 최근 맞대결 전적은 김포 홈 개막전이었죠. 역사적인 개막전에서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. 김포가 두 골을 먼저 넣으면서 승리를 따내나 했지만 이성윤 선수, 아세노 선수가 골을 넣으면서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. 비록 승리를 따내지 못했지만 양팀 다 박수받기에 충분했습니다. 네, 서울포커스 윤보상 골키퍼 목숨을 걸었다고 했습니다. 뭐 팀 분위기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뭐 다운됐다기보다 선수들이 으쌰으쌰 한번 해보자 하는 마음이 크다고 했는데요. 뭐 오랜만에 홈 경기지 않습니까? 아직 뭐 끝나지 않았습니다. 승격. 서울 이랜드도 지금부터 정신 차리면은 가능한 거예요. 윤보상 골키퍼의 바람이 이어, 이루어질지. 예, 고정운 감독은 안양전 패배 이후에 예, 수비가 버텨주니 공격이 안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뭐 김포는 상당히 공격적인 팀이지만 수비에서 문제를 많이 보였는데 안양을 상대로 물론 패배를 거두긴 했지만 수비적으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거든요. 이번엔 어떤 팀 컬러로 조직 훈련도 하고 서울이랜드의 장단점을 뽑아냈다고 했습니다. 공격 포인트 탑쓰리를 보시면 서울이랜드 이동률 네 개, 김정환 세 개, 유정환 두 개입니다. 뭐 서울이랜드의 고민은 공격이 그렇게 좀 좋지는 않다는 점입니다. 공격이 잘 되지 않으면은 순위 올라갈 수 없는 거고, 김포는 공격은 잘 돼요. 손석용 일곱 개, 윤민호 여섯 개, 김종석 선수 세 개입니다. 케이쓰리 리그에서 올라온 팀치고는 아주 잘하고 있고, 디펜스 맨파워는 사 대 삼 정도로 예, 김포가 한 가지 부분에서 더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. 윤민호, 김태환 예, 선수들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일단 획득은 동률이 떴습니다. 서울이랜드는 김선민 선수, 윤보상 선수, 김현수 선수의 역할이 크다고 볼 수 있죠.
클린시트는 윤보상 선수가 무려 다섯 개를 뽑아냈습니다. 수비는 나쁘지 않아요. 서울 이랜드. 공격이 고민. 양팀 다 고민하는 부분이 달라요. 최다 출장자 탑텐을 보시면 윤보상, 김현수, 한용수, 최광훈, 김선민 선수 순으로 경기에 많이 나섰고, 김포가 서울 이랜드보다 두 경기 더 뛰었죠. 박경록, 김종석, 윤민호, 김태한, 손석용 선수 순으로 나왔습니다. 뭐 양팀 다 뭐 별일 없으면 이 선수들 다 나올 수 있을 걸로 보여지고, 예, 유정환 두 골, 윤민호 여섯 골, 이동률 삼 도움, 손석용 사 도움, 그리고 정성호 선수 라운드 베스트 일 회, 손석용 삼 회, 많이 뛴 선수는 박경록 선수가 김선민에 앞서고, 몸값은 김인석 선수가 김수범 선수의 거의 두 배 정도 앞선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최광훈 선수 경남을 떠나서 서울 이랜드로 왔습니다. 서보민 선수, 황태현, 배재우와 우측 윙백 자리를 두고 주전 경쟁을 벌이지만 멀티 능력이 있어서 경쟁자들에 비해 한 발 앞서 있고 체력이 좋고 양발을 자유자재로 쓰고 킥력이 좋습니다. 작년까지 서울 이랜드에서 뛴 최재훈 계약 만료돼서 김포로 왔고 첫 대결에서 출장을 했고 이번에 서울 이랜드전 두 번째 경기를 출장 노리고 있습니다. 활동량, 수비 가담 능력이 괜찮게 평가받고 있고 김정환 선수의 공격 포인트는 세계 구단 상대로 일 골 이 도움, 그리고 김종석 선수의 공격 포인트도 세계 구단 상대로 이 골 이 도움 세 개라는 거죠. 네, K리그 일에 송시우가 있다면 K리그 투에는 김정환 선수가 있습니다. 슈퍼조커, 매 경기 꾸준하게 나오지만 거의 십 분 이하로 뛰면서 이렇다 할 모습은 못 보여주지만 조커인 그에게 십 분을 이십 분처럼 소중합니다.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영입 제의가 있었던 적이 있었고 그 포텐이 언제 터질지 기대를 모으고, 케이쓰리 리그 득점왕 출신의 김종석 선수 패싱력과 골 결정력 두루 갖추고 있고 연계 플레이가 좋습니다. 지금은 사정상 중앙에 기용되는 모습이 많지만 경기마다 섀도우 스트라이커로서의 역할도 해내죠. 양팀 예상 포메이션은 똑같이 삼 사 삼 대 삼 사 삼으로 나올 걸로 보입니다. 서울 이랜드는 물론 포백도 쓰긴 하지만 삼 사 삼으로 했을 때 경기력이 그나마 좀 괜찮은 모습이고, 양팀 다 고민하는 부분은 달라요. 서울 이랜드는 공격이 조금 현찮고 김포는 수비가 너무 안 좋고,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까가 두 팀 사령탑이 가진 고민이라고 할 수 있고, 통산 맞대결 전적은 올 시즌 첫 번째 대결에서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. 일 무, 뭐 올 시즌 총 네 차례 대결을 하죠. 서울 이랜드, 김포 다 중위권에 지금 위치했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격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거든요. 이번 경기 승점 삼 점 필요합니다. 감사합니다.
승부 예측입니다. 이번 경기는 딱 한마디로 정리가 가능하다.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. 수비는 나쁘지 않은데 공격력이 아쉬운 서울 이랜드, 공격력은 갖췄지만 수비력이 매우 안 좋은 김포에프씨, 둘 다 안 좋은 부분을 얼마나 극복할지가 이번 경기의 키포인트다. 서울의 방패가 김포의 창을 효율적으로 막아낼 것인가? 막아내기만 한다면 저조한 득점력에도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본다. 이번 경기 승부를 예측해보겠다. 서울 이랜드의 승리입니다.
파워축구!